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잠자리에 사랑을 나눌 때 꼭 둘이 한 몸이 일치될 때 이것만이 잠자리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요즘들은요, 사랑을 나누지 않는 그런 부부들을 쉬는 부부다 라고 그렇게 표현하곤 하더라고요. 중년으로 넘어가면서 몸에 변화가 있거나 아니면 주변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이렇게 쉬고 있는 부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꼭 골인해야만 완벽한 잠자리였다라고 혹시 생각을 하시고 있는지요? 이거를 하지 않더라도 서로 안아주는 그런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고 또 더 짜릿해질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중년일수록 사랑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 잠자리를 더 많이 나누어야만 좋은 부부관계가 오래도록 유지가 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골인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더 뜨겁게 더 열정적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방법 오늘 몇 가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넓게 시작해서 점점 좁혀가는 방법을 이용해 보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랑을 나눌 때 우리 남성들이 여성들보다 훨씬 빠르게 반응이 오고 훨씬 빠르게 준비가 되기 때문에 본인들이 필요한 곳만 그냥 콕콕 집어서 여기 저기 저기 여기 이러면서 아주 짧게 끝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해서 사랑을 나누면은요, 여성들은 간에 기별도 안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딱딱 찍듯이 조금 조금만 스치고 지나가지 마시고요. 이 손바닥으로 넓게 넓게 이용해서 사랑을 나누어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요, 우리 짜장면 수타면이라는 거 맛있다고 우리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그것들이 더 쫀득거리지 않습니까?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요, 밀가루를 반죽할 때부터 이렇게 여러 번 여러 번 많이 문지르고 조물딱 조물딱 거리기 때문에 얘가 더 쫀득쫀득거려지고 면이 훨씬 더 부드럽게 그리고 감칠맛 나고 맛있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사랑 나눌 때 이 방법을 활용해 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훨씬 더 여성의 느껴지는 그 느낌이 우리가 마치 수타면 짜장면을 먹을 때처럼 그 촉감을 어, 여성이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밀가루 반죽 이러니까 뭐 그렇게까지 표현할 수 있겠냐라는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요, 제가 직선적으로 이렇게 표현해 드리는 겁니다. 수타면 먹을 때 그 느낌, 그냥 기계로 뽑아낸 거, 기계로 쉽게 편하게 얼른 쑥 뽑아낸 거는 마치 제가 첫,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군데군데만 탁탁 찍어내는 것과 같은 것일 테고요.
숱하면을 손으로 여러 번 치대면서 하는 거는 정말 여러 넓게 넓게 면적을 넓게 오래도록 사랑해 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사랑을 해드리면은요, 꼭 우리가 꼴이 나지 않아도 얼마든지 여성이 오랜 시간 깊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넓게 넓게 그러면서 좁게 좁게 좁혀가는 사랑을 나누실 때 여성이 훨씬 더 좋은 느낌을 많이 가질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남성분들의 그 널찍하고 큰 손으로 머리 뒤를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서 귀 뒤쪽을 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목덜미 쪽을 착 쓰다듬어 줘 보십시오. 여성의 그 느끼는 감촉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러면 여성이 꼭 꼴이 나지 않아도요, 여성이 크게 자극받을 수 있는 좋은 사랑 방법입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 보십시오. 밀가루 반죽하듯이 해보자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손바닥 넓은 부위로 시작해서 좁게 손가락 하나하나 하나로 그 다음으로 터치로 넘어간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는 여성의 가슴을 집중적으로 공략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의 성감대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곳이 바로 여성의 가슴입니다. 이걸요, 여기 이쪽부터 넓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쓸어 올리듯이, 그리고 밑에서 위로 쓱 쓸어 올리듯이, 이럴 때는 조금 강하게 밑에서 위로 쓸어 올려주고요. 위에서 아래로는 약하게 쓸어 내려줍니다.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이것을 반복적으로 하시면서 이때 내가 마치 멋있는 음악을 악기로 연주하신다고 생각하시면서요, 강약과 템포의 변화를 주어가면서 메모를 해보십시오. 그러면 훨씬 더 여성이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뭐 예를 들면 강약은 뭐 사분의 사 박자다 그러면 강약, 중강약, 혹은 사분의 삼 박자 강약약, 이렇게 세고 약하고 약하게, 혹은요 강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이렇게 강도를 주고요. 템포는 빠르기를 막 빠르게 갔다가 느리게 갔다가 이러면서 강약과 템포의 그 활용을 꼭 하시면 여성이 훨씬 더 느낌을 자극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하체를 공략할 때 역시 부드럽게 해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하체의 성감대 엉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넓은 손가락 전체를 싹 감싸서 위로 치켜 올리듯이 하면서 꼭 안아줘 보십시오. 그러면 여성이 그 푸근하고 그 널쩍한 그 손으로 다가오는 그 느낌 때문에 더 따뜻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남성의 그 훈훈한 그 체온과 느낌 같은 거를 느낄 때 여성들은 굳이 꼭 꼬린을 하지 않더라도요, 그런 것만으로도 충분히 따뜻한 사랑과 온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큰 손으로 감싸듯이 꼭 안으면서 앞으로 당겨주면은요, 여성의 그 소중한 그곳까지 그 느낌이 전달되면서 더 많이 짜릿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로 넘어갑니다. 네 번째는요, 상대의 공감대가 어딘지 정확히 판단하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만큼은요, 아는 만큼 즐긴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무작정 그냥 아무데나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은요, 에너지 소비도 많이 되고 시간 소비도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어디가 가장 좋아하는 데인지 요거를 파악하고 시작하시면 훨씬 시간 절약도 될 뿐더러 상대의 만족도도 훨씬 높아질 것입니다. 나만 혼자 좋아지면 사랑이 완성되는 게 아니고요. 상호 간에 서로가 좋을 때 완전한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좋아하는 곳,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곳도 어딘지를 파악하고 서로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사랑을 나눌 때, 이때 온전한 하나가 되고 꼭 꼴이 나지 않더라도 만족감을 느낄 수 있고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사랑의 시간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꼭 우리가 알아야 될 것, 상대가 좋아하는 곳이 어딘지 그곳을 우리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건강해야 잠자리 사랑도 많이 나누고 오래도록 나눌 수 있지 않습니까? 의사들이 이야기하기로는요, 오십 대에서 육십 대 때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몇 가지 이러한 것들을 하십시오. 그러면 노화 방지도 예방이 되고 장수할 수 있고, 그리고 건강하게, 뭐 게다가 더 좋은 건 뇌 기능도 유지하면서 지낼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좋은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 제가 오늘 모아 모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십, 육십 대부터 시작하면 너무 좋지만 칠십 대라도 이제부터라도 시작하면 충분히 백 세까지 건강하게 잠자리 사랑도 나누면서 생활할 수 있는 매일매일의 꿀팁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규칙적으로 꾸준히 하면 우리가 장수하면서 오래도록 뇌 기능도 퇴화하지 않고 잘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꿀팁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규칙적으로 잠자리 사랑을 나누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캘리포니아 대학 샌프란시스코 캠퍼스 연구진들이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은요, 일주일에 잠자리를 한 번 이상 하는 사람들은 관계를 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텔로미어라고 하는 그 길이가 훨씬 더 길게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이 텔로미어는요, 디엔에이 가닥들 그 뚜껑 끝에 있는 건데요. 이게 길어지게 되면 노화 속도도 훨씬 느려지고 그리고 수명이 길어지는 것과 연관이 있다라고 여러 연구 결과에서 나타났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텔로미어라고 하는 길이가 짧아지게 마련인데 어, 이 길이가 짧아지면은요, 여러 가지 퇴행성 질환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 노화 속도도 빨라지고 게다가 그 뇌 질환에도 굉장히 치명적인 그런 나쁜 결과를 나타내는 게 바로 텔로미어 길이가 기느냐 짧으냐의 차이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굉장히 쉽지 않습니까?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 아니면 우리가 조금 힘들어지면 한 달에 두세 번이라도요, 잠자리에 사랑을 나누면 텔로미어 길이가 덜 짧아지고요, 이게 길어짐으로써 건강하게 늦게 늦게 노화도 찾아오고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요, 매일은 아니지만 주기적으로 우리가 꼭 하면 좋은 거, 잠자리 사랑 수시로 나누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충분히 잠을 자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었을 땐 여러 가지 바쁜 일 때문에 자고 싶어도 잘 수가 없었을 지 모르지만 이제 우리가 중년 이후 장년 이렇게 넘어가면서요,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만 우리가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다라고 합니다. 충분한 적정 수면 시간은요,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를 자야 우리가 건강에도 좋고요, 또 스트레스 같은 거에도 덜 받고 그리고 몸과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더더군다나 꼭 지키면 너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반드시 잠에 들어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지요. 왜냐하면 그 시간에 성장 호르몬이라고 하는 게 막 나오기 때문이랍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잠을 충분히 자야 잘 큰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게 성장 호르몬이라는 게 아이들한테만 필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 어른들에게서도 그 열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잠을 푹 그 시간에라도 잠을 자면 그 노화 촉진되고 이런 것들도 막을 수 있고요. 정신건강에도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 때는 반드시 불을 끄고 주무셔야 되고요. 게다가 스마트폰은 전원을 완전히 꺼놓고 자는 게 건강상 더욱 좋다는 거 알고 계시지요? 자기 전에 누워서 스마트폰 이렇게 보시다가 주무시는 게 그게 별로 이렇게 좋은 건 아니라고 합니다. 더 좋은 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샤워라도 좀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나서 자면은 훨씬 더 잠을 빠르게 들 수 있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샤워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정신 건강도 꼭 챙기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몸 운동은 부지런히 하지만 정신에 대한 운동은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요. 우리가 몸 건강하기 위해서 막 운동하는 것처럼 뇌 건강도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된다고 하지요. 자기 전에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나에게 굉장히 감사한 일, 내가 좋았던 일은 어떤 게 있는가라는 것도 하루에 한 서너 개씩 써보는 겁니다. 오늘은 어떤 친구와 어떤 일을 했는데 그 친구와 나누던 대화 중에 나는 이런 기쁨을 느꼈고, 뭐 아니면 오늘 나의 삶에서 어떤 게 너무 행복했었다 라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글로 한번 써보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 오늘은 이렇게 행복한 날이었어. 내일은 또 어떤 게 나의 삶에 주어질까 하고 기대를 하면서 잠들게 되면은요, 굉장히 삶이 만족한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또 평상시에 생활할 때도 내가 어떤 걸 하면 행복한가 하는 그런 내가 행복할 수 있는 활동들을 해보시려고 찾아보시고 노력하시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가능하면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지요? 그게 쉽지는 않은 거지만 최대한 웬만한 거는 그냥 잊어버리고 그저 그냥 관심 쏟지 않으면서 내가 행복한 게 어떤 일이 있을까라는 것들에 초점을 맞추어서 생활하시면서 정신건강 챙기는 것도 잊지 마시라라고 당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요, 더 많이 움직이고 적게 앉아 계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앉아 있는 것보다요, 부지런히 움직이는 시간을 많이 가지셔야 암이나 심장병, 당뇨병 이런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기 쉽습니다. 앉아있는 시간 최대한 줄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바른 자세가 유지하는 거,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구부러뜨리고 이렇게 막 쪼그리고 이러고 앉아 계시지 마시고요, 당당하게 어깨 쭉 펴고 이러고 앉아 계시는 습관 들이셔야 됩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는요, 두뇌 운동과 활발한 사회 활동을 하십시오. 네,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뭔가 머리를 쓸 수 있는 일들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뭐 외국어 배우는 거 이거 되게 좋을 텐데요. 그게 아니더라도요, 어떻게든지 머리를 활용할 수 있는 조그만 활동들 하시고요. 그리고 혼자 고립돼서 집안에 가만히 앉아 계시지 마시고 바깥에 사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담배, 술 이런 거 너무너무 몸에 안 좋다는 거 알고 계시지요? 술과 담배 멀리 멀리 하시고 잠자리의 사랑은 날마다 가까이 하시면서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날마다 매일매일 실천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드렸던 몇 가지 것들 잘 실천하시면서 이천이십오 년도 더 활기차고 그리고 행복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